로마서 8장 19절부터 25절 말씀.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에 종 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우리 신앙의 중심을 이루는 참된 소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삶에는 기다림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생일이나 명절, 또 소풍날 그런 걸 이제 기다렸고, 청년 시절에 이제 꿈꾸던 일들을 이제 기다리고, 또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녀들의 성장과 가정의 안정을 또 기다리게 됩니다. 이처럼 인생은 기다림의 연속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기다림은 단순히 세상적인 그런 기대나 바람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 곧 장차 나타날 영광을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이 기다림은 현실의 고난보다 훨씬 크고 또 눈앞의 고통보다 비교할 수 없이 확실한 그런 영광의 뿌리를 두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세 가지 기다림에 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하시겠습니다. 피조물도 나타날 영광을 기다립니다. 오늘 본문 19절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을 다 통틀어서 피조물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인간도 포함되고요, 지구나 해나 우주, 또 지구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생물들, 이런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피조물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광 가운데 나타나는 것을 기다린다. 다시 말씀드리면 최후의 구속의 날을 기다린다. 그날이 언제를 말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재림을 말씀하는 거예요. 뭐 다 알고 있는 걸 물어보면 원래 대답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이 피조물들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기다린다. 왜 피조물들도 그런 걸 기다릴까? 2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자기 뜻이 아니다. 누구 때문에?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허무함에 굴복하게 되었다. 피조물들은 인간의 죄 때문에 이 허무한 데 굴복하게 되었다. 그런 말씀이죠. 창세기 3장 17절 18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땅이 누구 때문에 저주받았어요? 인간 때문에 저주를 받았어요. 인간이 타락해서 인간의 범죄 때문에 땅이 저주를 받았어요. 그래서 땅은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고 이 세상은 썩어짐과 죽음의 고통 가운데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피조 세계가 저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해방과 회복을 기다리고 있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마치 해산하는 여인이 새로운 생명을 낳기 위해서 고통 가운데 신음하지만 그 신음은 절망이 아니라 오히려 기쁨으로 나아가는 하나의 과정인 것처럼 피조물들의 탄식은 바로 장차 다가올 영광을 예고하는 소리다. 그런 말씀이죠.
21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우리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만 부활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바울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피조물들이 다 그 영광의 부활을 기다리고 그 영광의 회복을 기다린다는 거예요. 자, 모든 만물이 인간 때문에 저주를 받았어요. 그러면 그 만물이 회복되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인간이 회복돼야 만물이 회복되는 거죠. 왜? 인간 때문에 저주받았으니까. 모든 만물은 인간에게 예속되어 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뭐라 그랬어요? 너는 모든 만물을 다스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모든 만물은 인간의 권위 아래에 있습니다. 근데 인간이 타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모든 만물이 다 저주를 받아서 고통과 신음 가운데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만물이 회복되는 원리는 딱 한 가지입니다. 인간이 회복되면 만물도 회복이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재림하실 때 하나님의 아들들이 회복되니까 그때 모든 만물들이 회복되는 걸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만물들이 그 날을 기다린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철저하게 우주적이며 전체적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만 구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온 우주를 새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새롭게 하신 그 세계, 그거를 새 하늘과 새 땅, 요한계시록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피조물과 더불어서 장차 나타날 그 영광, 그것을 기다리는 존재, 그게 누구냐? 바로 저 여러분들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우리를 영광 중에 회복시키시고 우리만 회복시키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피조물들이 알고 피조물들이 신음하면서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아, 이거 아무도 못 봤는데 바울이 이걸 영의 눈으로 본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들도 나타날 영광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따라하시겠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몸의 구속을 기다렸습니다.
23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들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아멘. 그뿐 아니라 하는 말은 앞에 모든 피조물들이 기다리고 있다. 근데 그 피조물들만 기다리는 게 아니다. 우리도 기다리고 있다. 그 우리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 자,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 누굽니까? 이 사람들이 누구예요? 사도행전 2장에서 처음으로 성령이 임재하셨죠. 그러면서 초대교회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것을 바울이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초대교회의 사도들과 성도들, 그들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며 양자될 것 곧 우리 속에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여기에 성도의 이중적 삶이 드러나고 있죠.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을 받았고 또 성령을 선물로 받은 존재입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 거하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인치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아직도 병들고 늙고 죽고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8, 90년대는 한창 한국 교회가 이렇게 막 성령의 능력 막 이걸 강조하면서 그냥 기도하면 다 낫고 죽은 사람도 막 일어나고, 그러니까 병원 가는 건 믿음이 없어서 그렇고 막 이렇게 이제 얘기를 많이 했어요. 한참 하다 보니까 그것도 아니야. 기도하면 다 낫는 게 아니더라고. 낫는 사람도 있고 안 낫는 사람도 있어요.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 성령을 받으면 다 된다. 그러고 싶은 거지. 그러고 싶은 거지. 그 사실은 아니에요.
우리는 성령을 받았고 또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도 여전히 우리의 육체가 가지고 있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병들고 늙고 죽고 이 과정을 없앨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령 충만해서 성령의 기쁨 가운데 살면 조금 더디 늙어요. 그건 맞아요. 왜? 늘 기쁘게 사니까. 그렇지만 안 늙진 않아요. 늙어요. 받아들이세요. 받아들이는 것도 믿음이에요. 무조건 안 늙어야 된다, 이게 믿음이 아니고 받아들이는 것도 믿음이에요. 노사연의 노래 가사 중에 우린 늙어가는 게 아니고 익어가는 것이다, 이렇게 <laughs> 그런 가사가 있어요. 모르는 분들은 있는 줄 아세요. 그냥 제가 들어서 아는 거예요. 늙어가는 게 아니고 익어가는 거다. 좀 시적인 표현인데, 여러분 안 늙으려고 노력하지 말고 아름답게 늙으려고 노력하십시오. 왜? 우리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성령 받는다고 뭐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중적인 가운데 놓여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이 있고 영생의 소망이 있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확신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에 대한 확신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육신이 가지고 있는 이 한계는 여전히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이중 구조를 가지고 우리는 살고 있단 말이에요. 제가 가발을 쓰니까 사람들이 어우 이렇게 젊었어, 젊어졌어, 이렇게 젊어진 게 아니에요. 젊어 보이는 거지. 보이는 거하고 젊어진 거하고 다른 거예요. 누가 안 늙을 수 있습니까? 누가 병 안 들고 그냥 건강하게 팔팔하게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다 그렇게 죽을 수 있어요. 사고로 죽으면 그렇지만, 그러나 우리 모든 인생은 예수를 믿으나 안 믿으나 이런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탄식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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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탄식하며. 성령 받은 바울이 왜 탄식을 합니까? 우리는 여전히 연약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을 받았지만, 또 성령을 선물로 받았지만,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지만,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아직 병들고 늙고 죽음 앞에 서야 하는 이런 연약한 존재입니다. 이미와 아직 이 가운데 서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 성도들입니다. 우리는 구원의 시작과 완성 사이에 곧 이미와 아직 긴장 속에 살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보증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성령은 처음 익은 열매로서 장차 주어질 완전한 구속의 약속을 확실히 우리에게 보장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기다림은 막연한 소망이 아니라 바로 보증된 약속을 향한 소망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모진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그들이 굴복하지 않은 것은 바로 이 확실한 소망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탄식하며 바울이 탄식하며 기다린다 그랬어요. 세 번째는 따라하시겠습니다. 우리도 소망으로 인내하며 기다립시다. 24절 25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우리의 소망은 보이는 소망이 아니다. 보이는 걸 뭘 소망하겠습니까? 안 보이니까 소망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것, 이 세상의 어떤 물질적인 것, 그런 걸 바라죠. 세상 사람들의 목표, 인생 목표 뭡니까? 좋은 집, 좋은 차, 또 뭐 건강, 뭐 이런 거예요. 또 뭐 땅 많이 사는 거, 그거 다 보이는 거잖아요. 손에 잡히는 거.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소망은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나 반드시 이루어질 영광과 부활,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보이지 않는 소망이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과 인내 없이는 기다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음으로 기다리라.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으며 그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참음으로 기다린다. 이 기다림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5장 5절에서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한다. 우리가 기껏 바라고 기다렸는데 아무것도 없어. 그럼 그 부끄러운 거죠. 허망한 거죠. 그런데 바울은 우리의 소망은 확실한 결과가 있기 때문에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 세상에서의 기다림은 사람을 지치게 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기다림은 우리를 더 강하게 합니다. 세상에서는 기다림이 사람을 낙심하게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기다림은 우리에게 소망으로 가득 채워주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는 반드시 나타날 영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 18절에서 현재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렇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기다림을 세상적인 소망이 아니라 바로 반드시 이루어질 주님의 약속을 붙드는 기다림으로 바꾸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오시고 그날 우리는 영화로운 몸으로 변화될 것이며 온 세상이 새하늘과 새 땅으로 회복될 줄 믿습니다. 저는 아까 예배 초에 마라나타 찬양을 부르는데 갑자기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 지금 오시면 딱 좋겠다. 물론 좀 이따 오세요 그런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지금 오시면 딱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갑자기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우리가 바라는 그 소망 확실하기 때문이죠. 성도 여러분, 다가올 영광을 기다리며 오늘도 믿음 안에 흔들리지 말고 소망 가운데서 힘차게 살아가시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